자, 이경주 실시간 들어가겠습니다. 이경주 실시간 번호는요, 삼 번, 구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, 삼구일사육 이렇게 다섯 마리입니다. 어제 사전 예측에서 팔 번, 십 번이 제외되고 일 번, 육 번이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이경주 아, 구 번에 오 번, 팔 번 이렇게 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일단 구 번 머리로 놓는 거에는 변환이 없죠.
네, 변화는 없어요. 여기서 일단은 선행이 삼 번이냐 팔 번이냐 이, 이 싸움 가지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.
네. 선행이 삼으로 나갈 것이냐 아니면 팔로 나갈 것이냐.
아, 팔로 나올 것이냐 이건데,
기수면에선 빅투아르 기수가 좀 믿음직하고,
어, 이 김영국 기수도 나쁘진 않아요.
그쵸?
나쁘지 않은데, 에, 나쁜 기수도 아니고 충분히 이래갖고 나올 수 있는데, 일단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모래를 전혀 맞아본 적이 없고 선행을 무조건 타야 되고 그런 입장에서 제일 처음 먼저 나갈 거는 사실이에요.
나쁜 기수는 아니죠. 예, 충분히 갈 수 있는 기수긴 한데 김용훈 기수도 그쵸, 맞아본 적이 없죠. 네.
한데 삼 번 빅투아르, 아니, 팔 번 빅투아르 같은 경우는 천삼백에서 십삼 점 육이 나왔단 말이에요.
네. 팔 번 빅투아르 기수가 타는 클러치맨.
그러면 순발력이 엄청나게 좋단 말이에요.
그쵸. 비불이긴 하지만 네.
비교를 하지만은 충분하게 어, 치고 나가는 능력이 그만큼 있고 모래도 맞으면 돼. 만약에 선행을 안 나가더라도 충분히 앞에 붙어가지고 계속 때릴 거란 말이에요.
그쵸.
그렇게 되면 클러치맨 같은 경우에는 버-, 어, 더 희망이 있다고 봐요. 그래서 팔 번을 무조건 데려가야 되는 입장이고, 그 다음에 구 번, 십 번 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어요.
구 번 말에 네.
근데 에브리타임이 다나온 루비보다 낫다.
네.
그래서 구 번은 뒷걸음도 그렇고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다나온 루비가 나쁘진 않지만은 그래도 구멍수로 하면 진짜 뭐 오 번도 있고 구 번도 있고 십 번도 있고 막 이렇다 보니까 좀 줄여보자는 입장에서 팔 번을 머리로 뭐 구 번 갖고 하고 오 번만 갖고 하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래서 이렇게 세 마리만 보겠습니다. 다른 말들 뭐 많이 있지만 괜히 이것저것 해서 뭐 피아노 치게 되는 것보다 구오팔 그냥 세 마리를 딱 보겠습니다.
어허.
자, 이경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